필승!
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네, 최애TV 홍프로입니다. 제가 휴가를 가기 전에 완벽하게 이 지저분한 컬러를 꾸미기 위해서 청주 시내에 있는 미용가 로데오점에 방문을 할 겁니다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저는 청주의 또 핫살롱, 염색으로서 굉장히 또 유명한 살롱 미용가 로데오 2호점에 와서 염색을 대기하고 있습니다. 웰라까오. 저희 담당 선생님이신 송주영 원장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아, 원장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예, 원장님. 아, 제가 이제 곧 있으면 휴가를 가는데 머리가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이 컬러를 한번 체인지를 해보고 싶어서 왔거든요, 원장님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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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떻게 하면 좋을까요, 원장님? 요새 인싸 염색으로.
저는 일단은 이제 웰라 염모제로는 포레스트 컬러를 탈색약에다가 믹스를 해갖고 붉은기를 좀 억제시키면서 베이스 작업을 먼저 밝게 하고, 그 다음에 오션 컬러랑 누드 컬러를 믹스해서 블렌딩 한 다음에 염색을 하면은 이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
원장님, 근데 저 탈색하면 제 머리가 살아남을까요, 원장님?
웰라플렉스를 좀 탈색약에 이제 섞어갖고 최대한 손상도를 줄여서 그래서 탈색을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.
네. 네. 아, 제가 들어가는 오션과 누드 색깔은 어떤 색깔을 말씀하시는 건가요?
네. 오션 같은 경우는 블루를 좀 갖고 있는 컬러인데, 지금 여기서 탈색을 하게 되면은 이제 베이스가 약간 골드의 베이스가 나올 거예요.
네.
옐로우 베이스가 나오는데, 이 옐로우 베이스에 파란색, 그러니까는 오션 컬러를 쓰게 되면은 약간의 좀 카키의 느낌을 살짝 보일 수가 있어요.
네. 네.
근데 그렇지만은 오션 컬러 넣는 이유는 붉은 느낌들을 조금 더 중화를 시키면서 좀 부드럽게 보이기 위해서 이제 한번 약 선정을 해봤거든요.
네. 네.
거기에 또 오션만 쓰는 게 아니라 누드를 한 비율을 이제 3대 1 정도 해서 누드를 섞어갖고 좀 흔하지 않은 그런 컬러를 한번 좀 해보려고 해요. 그렇지만 튀지 않고 질리지 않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컬러인데, 저희도 매장에서 고객님들한테 그 레시피를 많이 좀 접목시켜서 해보는데 다 만족스럽게, 그래서 지인분들도 데리고 오고, 그래서 여름에 또 추천해드리기 괜찮은 레시피거든요.
네. 아. 예, 알겠습니다. 우리 원장님의 그 기적의 레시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제가 6년 만에 탈색을 합니다.
네, 원장님, 제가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.
네.
저는 애쉬 컬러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언제 한번 애쉬 컬러를 하고 싶은데 그냥 이렇게 버진 헤어 검은색 머리에서는 애쉬 컬러가 나올 수 있나요?
네. 애쉬 컬러 같은 경우는 사실 베이스 작업을 탈색을 해야지 가능한 컬러예요. 네.
아,
근데 애쉬 브라운 같은 경우는 이제 모질 굵기에 따라서 나올 수 있는 사람이 있지만 대부분 동양인들 같은 경우는 붉은 컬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애쉬 컬러를 쓰게 됐을 때 약간 붉은 느낌을 좀 중화시키는 정도로만 나와서 밀크 브라운 같은 느낌이 나오거든요.
네.
네. 그래서 근데 고객님들 원하는 애쉬는 그 밀크 브라운이 아니라 좀 더 정확한 애쉬를 원하신다고 하면은 탈색 작업을 하시는 거를 추천해드려요.
오, 도화지가 어쨌든 밝아진 상태에서 하얘진 상태에서 색이 들어가야 된다는 말씀이시죠?
그쵸. 그쵸. 왜냐면 검은 색깔 도화지랑 흰 색깔 스케치북에다가 똑같은 색감을 입혔을 때 나오는 결과도는 다르기 때문에 모발도 마찬가지고 베이스가 밝을수록 컬러 표현이 더 잘 나오는 거예요.
네. 알겠습니다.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, 원장님. <laughs> 원장님, 제가 탈색을 하는데 미스트기는 처음 써봅니다.
네. 네.
이거 왜 씌우는 걸까요?
일단은 탈색을 하게 되면은 손상도가 많이 생기잖아요. 근데 그만큼 방치 시간을 줄여줬을 때 손상도를 좀 더 낮춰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열 작업이 아니고 미스트 작업을 해서 저온으로 짧게 탈색을 길게 보지 않고 좀 짧게 보려고 미스트를 사용하는 거예요. 손상도도 미스트를 썼을 때 확실히 좀 적어지는 것 같아요.
아, 그렇군요. 감사합니다, 원장님. 저희 모발을 많이 많이 생각해 주고 계십니다.
<laughs> 플렉스를 믹스해서.
야, 원장님, 제 모발이 굉장히 유니크한 색상으로 변했습니다. 이 컬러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어떤 컬러라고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이거요?
네네.
인싸 컬러요. <laughs>
<laughs> 색상이 굉장히 윤기도 많이 나고 뭔가 바다를 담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.
아무래도 오션이 좀 들어가다 보니까 시원한 느낌이 좀 있어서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.
저는 탈색을 한다고 해서 굉장히 손상이 좀 많이 될 줄 알았는데 원장님께서 기적의 레시피로서 저의 모발을 다시 살려준 느낌?
고객님들은 염색이나 뭐 탈색을 하면은 사실 머리가 많이 상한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또 요즘은 약이 원체 좋아지다 보니까 그런 손상도에 대해서 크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와, 진짜 휴가 갈 맛 나는데요, 갑자기. 와.
네.
이 염색만으로도 이렇게 사람이 이미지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를 와, 원장님을 통해서는 또 많이 배웠습니다. 예. 네, 원장님. 아, 정말 저 너무나 예쁘게 지금 퍼스널 컬러로 제 이미지에 딱 맞게 컬러를 정해주신 것 같아요. 이런 염색을 꼭 해야 돼야만 하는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?
모발 컬러가 사람의 분위기를 크게 좀 좌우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이 컬러가 아니어도 염색을 한 번쯤 안 해보셨다라고 하면은 염색을 좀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
예, 지금까지 정말 휴가 가기 전에 하고 싶은 저희 염색을 우리 원장님께서 너무 멋지게 해주신 것 같습니다. 너무나 감사드립니다, 원장님. 예.
네.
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많은 분들께서 멋져 보이고 싶고 그리고 예뻐 보이고 싶다면은 꼭 염색의 중요성을 아시고 청주 핫살롱 미용가 또는 헤어살롱에 가셔서 염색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